안녕. 어, 뭐야, 이거 언제 묻었어, 핸드폰에. 연필로 긁어내자.
일단 떼보시로 만들 건데 가보니까.
너는?
코팅.
비닐봉투 빨리 만들어! 너네 집에서 마트놀이 한다며.
네. 그래서 만.
어, 연필로 긁어내서 떼냈습니다. 핸드폰에 묻은 걸.
음, 이거 말고도
자, 종이는 코팅을 해놨고요. 이거 테이프로 코팅한 겁니다. 아주 매끈해요.
그렇네요.
자, 이제 포켓몬을 그려야 해. <laughs> 아, 왜 나만 만드는 거야?
나도 만든 거야 지금 펜타. 할게요.
아니, 코팅하는 건 당연히 쉽지. 그림을 그리는 건 어렵잖아.
저도 그림 그려요. 저기요.
네?
저도 봉투에다 그림 그려야 돼요. 봉투에 그림 있어요. 원래.
하지만 그건 포켓몬보다 그리기가 쉽잖아.
꽤나 그려야겠다.
야, 그렇게 두꺼운 쪽으로 하면은 잘 그려지겠니?
몰라.
반대편으로 해. 여기, 여기로.
그럼 일단 밑그림부터 그려야 되잖아.
어, 밑그림. 그리세요.
응? 야. 야, 야, 핑, 색연필, 색연필 해주면 어떡해.
왜? 너도 나한테 종이 던졌잖아.
그게 문제가 아니야.
그래도 나는 맞았는데 너는 안 맞았잖아.
<laughs> 나 아까 손 한 대 맞았어. 예. 일단 그릴게요.
너보다 내가 더 맞았지.
일단 그릴게요. 조용히 하세요.
어?
하트 팝잇 그릴까? 뭐 그리지?
야, 우리 그냥 팝잇 만들기로 바꾸자.
갑자기?
어, 갑자기.
어떻게 만들 건데, 팝잇을?
나랑.
어떻게?
나는 어린이집을 다닐 때도 만들어 봤습니다.
싫은데. 그럼 나 봉투는 일단 만들게.
저는 팝잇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봉투만 만들 거예요. 저 봉투 많이 만들어야 돼요.
자, 먼저 저는 이 종이 잘라도 되나요?
네?
두 개 다 잘라도 되나요?
네?
아싸! 종이를 얻었습니다. 자, 이 종이에 일단 동그라미를 밑그림으로 그려줘야 하는데요. 제가 동그라미를 굉장히 못 그리기 때문에 자, 동그란 물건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야, 정지시키고 가. 그처럼.
동그란 물건! 저 바로 장난감! 이게 너무 크기 때문에 일단
전 지금 똑띠가 <laughs> 망했어요. 그래서 그냥 바꿀라 합니다.
와, 완전 망했는데 너?
저는 그냥 바꿀래.
그게 그게 그 아, 아, 야, 그게 뭐니?
아니, 나 지금 망한 거야. 이 토끼가 너무 못생겨.
아니, 망해도 그건 좀 아니지 않니?
아니, 내가 이제 딱 그렸는데 그림이 너무 이상한 거야.
응.
그래가지고 야,
연필로 하니까 자국만 있네.
바보야. 야, 그렇게 하면 당연히 안 되지.
아니, 자국이 남아야지 나중에 선이 안 보여서 더 예쁠지도 몰라.
연필로 그리기 잘한 걸 수도 있어. 가위 어딨지? 기다려봐. 야, 너도 화면에 좀 나오게 좀 해.
왜?
너랑 같이 찍는 건데.
야, 지금 내가 너 앞에 있어.
어, 가위 여기 있다. 야, 카메라에 너 안 보여.
알아.
그러니까 빨리 내 옆으로 좀 와. 오세요. 지금 당장 오세요. 아니, 그렇게 찍다니. 그렇게 유튜브를 찍는 사람은 또 처음 보네. 색연필 이 뒷부분과 얼굴 살짝만.
저 유튜브 초보, 초보예요, 초보.
저도 초보예요.
구독자 여덟 명.
열다섯 명이에요.
열다섯 명이야?
네.
그배 구독자가 늘었네. 나 구독 취소했는데. 아니야, 구독했어. 오, 언제 그 열, 열, 열다섯 명이 돼버렸대? 축하해.
조금 대형이긴 하지만. <laughs> 팝잇을 포켓몬 팝잇 만들까?
그러던가. 그걸 왜 나한테 묻니? 야, 팝잇 만들었어.
너한테 줄 거니까.
어, 그래? 그럼, 그래. 포켓몬 팝잇?
네.
음,
피카츄 볼터치를 뭘로 칠해볼까나. 피카츄 볼터치를 뭘로 칠해볼까나.
마트에 올릴까? 그거를.
야, 마트놀이 하는 거 올려도 되겠는데? <laughs>
뭐래. 지금, 마트가 지금 내 집에 있네.
아니, 우리 집으로도 만들면 되지.
재료가 없잖아, 너희 집.
고민할 게 뭐야.
너희 집 재료가 없.
그냥 장난감 하나 딱 놔둬가지고.
근데 너희 집 지금 재료가 없잖아. 무슨 판이랑 그 나처럼 해야 돼.
그냥 저기 저 냉장고 장난감 보이지? 저기에다가 음식 그려가지고 넣으면 끝이야.
아, 정말? 야, 차라리 화장품을 그려서야.
야, 화장품을 냉장고에 왜 넣어?
음식 그리거라. 일단 팝잇부터 만들어.
어, 팝잇 안 만들면 안 돼.
맞아.
마트놀이를 할 건데. 잠시만요.
뭐지?
아니, 이 정도?
잠시만 생각해볼까? 그것도 왜?
뭐?
파, 팝잇을 왜 냉장고에.
<laughs> 팝잇은 다른 진열대에다가 <laughs> 두면 돼. 너는 봉투에다가 하트를 그려줬네. 뭐야, 토끼를 왜 하트로 고친 거야?
시끄러.
뚜껑 닫는, 뚜껑 닫는 소리 진짜 제대로 났다.
굉장히 시끄러워.
아, 이걸 피카츄로 할까, 어피치로 할까, 피카츄로 할까, 어피치로 할까 생각 중입니다.
피카츄.
네.
어, 피치, 어, 피치. 피카츄! 피카츄 같아.
이미 피카츄 됐습니다. 이제 골릴 수 없어요.
맞아.
아니, 피카츄보다 눈이 더 초롱한 것 같은데?
지금 다, 야, 지금 육 분인데요?
벌써요?
네.
일단 빨리 하세요.
네.
빨리 하면 그만이에요.
네.
빨리 하면 영상이 빨리 끝납니다.
네.
모두 다 아는 사실이겠지만. 어, 피카츄 이번에 좀 귀엽게 그려졌는데?
귀여워.
보세요. 좀 귀엽게 그려졌어요, 이번 게.
까자.
야, 만지면 퍼져, 이거.
아, 맞다, 맞다. 터진, 퍼진다. 야, 내 손이랑 다 퍼져.
퍼지면은, 어, 손, 손이 더 그거 하지.
야! 야, 잠시만.
왜?
그림을 그리고 그, 어차피 이를 만질 거잖아. 그럼 그 위에 테이프를 붙이면.
어, 그럴라 했어.
방금 이쪽으로 방향이 이쪽으로 향했는데. 이쪽으로, 내 쪽으로.
자, 대충 부린, 붙인 다음에, 뭐 튀어나온 부분은 가위로 잘라주면 됩니다. 대충 붙이세요, 테이프는. 대충. 볼터치가 살짝 퍼졌는데 괜찮나요?
네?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네, 괜찮대요. 아, 피난 것 같긴 한데, 좀. 하지만 박주가 괜찮다고 하면 그만입니다. 박주에게, 박지우에게 선물을 줄 거기 때문이죠. 파리, 파이리빵 어떻게 되고 있나요?
응?
파이리빵 제가 만든 거.
잘 되고.
오, 네, 지금 제가 팝잇 하나를 만들었거든요. 박지우님에게 보여주고
와, 와, 와. 좋아, 좋아.
눌러보세요. 눌러보세요.
아주 좋아.
귀엽죠?
오!
어때요?
느낌 좋아요.
네.
근데 겉에 노란색 안 해도 되죠? 안 해도 되는 거 같겠죠?
음, 맞아요. 그래도 이걸 피카츄라고 안 아는 사람 없죠? 이거 딱 피카츄예요. <laughs> 나 그림 잘 그렸어, 못 그렸어?
잘 그렸어. 나 말하면 좀 음악 좀
이제 뭐 그릴까?
왜요? 고민 중. 로딩 중입니다. 정지화면 아님. <laughs>
네이버에 그리기 쉬운 포켓몬 치고 올게요. 네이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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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버.
야, 유튜브에 포켓몬 쉽게 그린 방법 쳐봐. 있는지. 말 쉽게 그린 방법도 있던데.
아, 이거 피카츄 사진 너무 귀여워. 이거 보세요.
아!
나, 나 집에 피카츄 있네. 피카츄야!
우와, 이건 더 귀엽다.
오, 보자.
이거, 이거.
귀여워. 나 미치겠어, 이거 어떡해.
야, 이거 파일이 봐.
야, 근데 지금 구 분이야.
괜찮아.
근데 저기에 파일이 맞나요?
포켓몬 사진이라고 쳐볼게요. 포켓몬 빵이라고 일단 치고, 치고, 사진이라고 치면 끝이에요. 띠부실을 만들려 하다가 갑자기 팝잇을 만들다니.
야, 근, 근데 나도 흔한 남매처럼 이렇게 찍고 싶다.
재밌게?
응. 구독자 수 늘 수도 있잖아.
야, 이러다가 우리 저작권 걸려.
제작권이 뭔데?
저작권이라는 건 나도 모르거든? 그냥 뭐 내가 노래 부른 거에 저작권이라고 뜨던데. 그거 뜨면 문제 안 될 것 같아.
그러게.
응.
저작권. 엄마한테 물어보지.
엄마가 내가 물어봤는데 이미 엄마가 안 알려줘.
응.
자, 럭키를 그려보... 야! 이 사진 럭키가 움직여!
어디? 어, 이런 것도 있어.
나 이런 사진 처음 보는데? 네이버에서?
엄청 많은데?
와, 너무 귀엽다, 럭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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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이렇게
럭키 너무 귀엽다. 럭키 또 그린 다음에 잠만 보길까?
짱.
너 혀가 뭔가 파란 거 같네.
응, 나 원래 파래. 아까 슬러시 기억나니?
슬러시에 너 소다 맛이랑 콜라 맛.
그래, 소다 맛이 강했던 거지.
<laughs> 너 콜라 맛이 강했던 것 같은데 뭔가?
아, 혓바닥 파래.
콜라가 더 듬뿍 있던 것 같은데?
아니야, 오히려 먹다 보면 안에 소다 맛도 있는데 소다 맛이 색깔이 강해가지고 혓바닥 색깔.
아, 색깔이 강해져가지고 그렇구나. 그래가지고 소, 소다 맛이 다 사라져가지고 그냥 콜라색으로 변해버린 거구나.
나도 잘 몰라. 근데. 응, 몰라, 나도 잘.
아예 콜라로 변해버렸으면서.
그렇긴 하지. 근데 색깔이 강한 거는 빨리 사라진대. 이래 색깔.
알겠어. 벌써 십이 분이니까 빨리빨리 하자고요.
이게 장난. 얘 나도 어쩌라고.
자, 피카츄 하나 완성했으니까 다음 건 이 탄에서 안녕!
안녕. 끝.